여러분, 저는 오늘 테오티우아칸 피라미드를 보러 가려고 지금 노르테 버스터미널로 왔습니다. 버스터미널 들어서 왼쪽 그냥 끝으로 쭉 가면 피라미드 여기 있다. 피라미드 모양의 테오티우아칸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설마 티켓이 없진 않겠지? 여기. 그래서 티켓을 구매하면 됩니다. 그럼 이거 티켓을 샀는데 이게 몇 번 게이트인지를 모르겠어요. 어디지? 아, perdón, ¿dónde está? 아, <laughs> 그렇지. 바로 이거였어. 아, 피라미드 그림이 있다 그랬는데 아니네. 그냥 이거 타면 되는 거였네. 맞겠지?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아, 테오티우아칸. 아, 그라시아스. 맞나봐요. 다 현지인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겁나는 건 창문이 깨져 있어요. 무서워. 안전한 버스겠지. 엄청 낡았는데? 맞겠죠 뭐. 믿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테오티우아칸에 도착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버스에서 자버린 거예요. 놀라가지고 깼는데 다행히 딱 테오티우아칸 도착하기 한 정거장 전이어서 알맞은 장소에 내렸습니다. 티켓을 75페소 주고 샀고 들어왔어요. 여러분, 저기 보이는 게 해외 피라미드인데 저기 올라갈 거거든요. 근데 굉장히 힘들다고 들었어요. 그래도 전 도전해보겠습니다. 올라가 볼 거예요. 화이팅! 이제 시작입니다. 아, 계단을 보는데도 한숨이 나오는 건 어떡하지 이거? 어, 아닌가? 아, 내려갔다가 또 가야 되는구나. 아직 시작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 이거 경사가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아니, 잠깐만. 아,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앉아서 봐야 되겠는데? 아, 무서워. 발 한번 헛디디면 진짜 크게 다치겠다.
아, gracias. 여기는 salída래요. 출구. 입구는 반대쪽인가 봐요. 해외 피라미드 올라갈 때는 entrada와 salida가 따로 있다는 점. Entrada는 해외 피라미드를 보고 오른쪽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왼쪽으로 들어왔는데, 아, 저기 salida라고 써있구나. 제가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갔네요. 잠깐만. 이제 시작인 거잖아. 자, 첫 번째 계단을 끝나고 보이는 풍경. 두 번째. 아, 여기도 너무 높은데, 여기서도? 아, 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가냐? 내려가는 게 더 무서워가지고. 와, 저기가 달의 피라미드고요. 와, 날씨가 맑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와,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달의 피라미드가 저기입니다. 근데 달의 피라미드는 중간까지밖에 못 올라간대요. 그래서 중간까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날씨가 보세요. 안 좋아지고 있어요. 주황 색깔로 막혀져 있어요, 못 가게. 그리고 달의 피라미드가 경사가 훨씬 높아요, 해의 피라미드보다. 해의 피라미드가 더 높긴 한데, 그러니까 높이는 높은데 계단 올라가는 경사 높이는 달의 피라미드가 훨씬 더 경사가 가파른 것 같아요. 아, 무서워서 줄 꼭 잡고 왔답니다. 어떤 애기는 계단 올라오고 바로 누웠어요. 힘들어가지고. 아, 어떻게 내려가려고. 아, 진짜 무서운데 어떡하지? 더더군다나 지금 바람까지 불어가지고. 와, 근데 진짜 엄청나다. 여러분, 저는 케찰코아틀 신전을 보고 싶어가지고 게이트 1쪽으로 왔는데 신전이 어딨는지 모르겠어요. 피라미드 같이 생겼다고 했거든요? 어딨는지 모르겠어요. 게이트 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거기 가서 이제 버스 타고 다시 익스미킬판이 멕시코 시티로 넘어갈게요. 아, 저건가? 어, 저거다. 아, 뭐야.
그 게이트 1쪽으로 나가지 말고 오른쪽에 이제 건물 하나가 있는데 그쪽으로 가지 말고 왼쪽 보면은 있어요. 저기가 케찰코아틀 신전입니다. 여기는 해의 피라미드랑 달의 피라미드보다 훨씬 한적해요. 사람들도 없고 사람들도 저기 다 안 올라가요. <laughs> 올라가고는 싶으나 저는 패스! 진짜 근데 여기 하나하나 다 구경하고 그러면은 시간 진짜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우선은 중점적으로 크게 피라미드 3개랑, 피라미드 2개랑 신전 하나랑 또 궁전? 아까 달의 피라미드 그 근처에 있었던 궁전다가 죽은 자의 길 이렇게 걸었는데도 지금 거의 한 3시간이 소요됐거든요. 사진 찍고 이런 거 포함해서. 근데 제가 중간에 해의 피라미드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갔다가 왔다가 이렇게 해서 시간이 더 소요된 거일 수도 있어요. 게이트 1부터 시작하거나 게이트 3부터 시작해서 그냥 거기서부터 쭉 이렇게 오면은 저보다 조금 덜 걸리겠죠? 저는 그러면 이제 다시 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숙소에 갔다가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어제처럼 너무 늦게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씻지도 않고. 어디냐면 여기가, 여기 안 보이네? 간판이? 가게 분위기는 이렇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살론 코로나예요. 이렇게 나왔어요. 쌀쌀을 여기는 이렇게 줘요. 신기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 고기가 너무 맛있는데요, 고기가?